연상호 감독이 만든 드라마 지옥이 로튼 토마토 선정 2021 베스트 호러 시리즈 1위를 차지했습니다. 로튼 토마토는 세계적인 영화 평점 사이트로 매년 최고의 평점을 받은 작품들을 뽑아 발표하고 있는데요. 사이트 측은 지옥에 대해 악마 같은 상상력이 만들어낸 놀라운 작품이자 인간의 본질을 날카롭게 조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옥은 평범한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지옥행을 선고받는 초자연적 현상과 이런 혼란을 틈타 등장한 신흥 종교단체를 다룬 드라마였는데요. 지난해 11월 공개 직후 세계 70여 개국 넷플릭스 시청 순위 상위권을 차지한 건 물론 토론토 국제영화제 등 영화계 행사에도 초청돼 독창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과 그룹 방탄소년단이 브릿팝 밴드 콜드플레이와 함께 출연한 마이 유니버스 뮤직비디오가 미국 미술감독조합상에 노미네이트됐는데요. 지난해 오징어 게임으로 시작한 한국 시리즈의 대박 행진은 놀라울 정도였는데 이제는 각종 시상식에 오르고 성과를 인정받는 등 인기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징어 게임으로 주가가 폭등했던 넷플릭스는 이후 주춤해지자 최근 오징어 게임 시즌2의 제작을 공식화했습니다. 넷플릭스 사란도스 CEO는 20일 진행된 2021년 4분기 실적 인터뷰에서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시리즈 오징어 게임의 두 번째 시즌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자 물론이라고 답하며 오징어 게임 유니버스는 이제 막 시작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인 인기 속에 아세안 청년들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가 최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열풍이 불고 있는 한류 영향 등으로 아세안 청년들이 가장 신뢰하고 미래에 도움이 될 국가로 한국을 꼽았습니다. 이는 한 아세안 센터가 수행해 25일 그 결과를 내놓은 2021 한 아세안 청년 상호 인식도 조사에서 나온 것인데요. 아세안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브루나이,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등 동남아 10개국을 말하는데요. 이곳에는 인구 6억 6천만여 명이 거주하며 2020년 GDP는 3조 1,062억 달러, 한화로 약 3,527조 원에 달합니다. 이 지역에는 특히 청년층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발전할 지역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아세안 청년의 93.6%, 한국 거주 아세안 청년의 96.7%가 가장 신뢰하는 국가로 한국을 꼽았습니다. 이어 현재 아세안 청년은 일본 92%와 호주 87.6%, 미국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중국에 대한 신뢰도는 현재 아세안 청년에게 57.9%고 매우 낮게 나타났습니다. 한국 청년들의 아세안에 대한 신뢰도 64.4%에 달해 일본 39%와 중국 16.7%보다 훨씬 우위에 있었습니다. 또한 자국의 미래에 가장 도움이 될 국가는 어디인가를 묻는 말에 현재 아세안 청년들은 아세안 지역 92.5%를 1순위로 꼽았으며 주한 아세안 청년들은 한국 96.9%를 꼽았습니다. 아세안 청년들은 한국과 한국인의 연상 이미지로 예쁘다, 성실한, 친절한, 예의 바른 등 대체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제시했는데요. 이들은 한국에 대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면서 이미 일상 속에서 한국의 콘텐츠와 문화가 녹여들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도 콘텐츠 산업 수출액이 한류 열풍에 힘입어 14조 원을 돌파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가 24일 발표한 콘텐츠 산업조사에 따르면 2020년 콘텐츠 산업 수출액은 119억 2,428만 달러, 한화로 14조 2천여억 원으로 2019년 102억 5,388만 달러보다 16.3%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대중문화가 급부상하면서 중국 내에서는 왜 훌륭한 중국의 영화나 드라마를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알아주지 않냐며 한탄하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한때 전 세계를 주름잡았던 일본에서도 똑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세계적 질문 사이트 쿼라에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왜 미국인들은 오징어 게임 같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지만 중국 드라마는 좋아하지 않는 걸까? 여기에 수많은 전 세계 네티즌들은 이런 답변을 달았습니다. 과거 한국에서 거주했다가 지금은 중국에서 거주하는 캐나다인 피터 브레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가장 재미있는 방법은 중국산 오징어 게임을 상상해보는 것 같아요. 한국인이 할 수 있는 일을 중국인이 할 수 없는 일은 무엇입니까? 상상해봅시다. 중국 오징어 게임은 어떤 모습일까요? 재미있는 사고 같겠죠? 중국 오징어 게임이 가질 수 없는 모든 것을 경험하고 나면 미국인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지만 중국 드라마는 좋아하지 않는 이유를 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가상의 중국 오징어 게임을 떠올려봐요. 벨기에 브뤼셀에서 거주한다고 하는 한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볼만한 좋은 중국 드라마를 열심히 찾아봤다. 대부분은 신화 속의 여신, 마법 또는 초현실적인 것에 관한 것입니다. 나는 실제로 이것을 좋아한다. 미학, 격투, 아름다운 의상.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 나는 이미 길을 잃었습니다. 너무 많은 배경 정보, 소화하기에는 너무 많고 너무 많은 이름과 규칙과 줄거리는 나에게 정말 혼란스러워집니다. 게다가 CGI는 끔찍할 수 있습니다. 나는 마침내 넷플릭스에서 처음으로 중국 드라마를 완전히 보았습니다. 합리적인 삶이라고 합니다. 더 현실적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줄거리의 좋은 시리즈를 즐긴 것보다 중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배웠습니다. 중국 드라마는 관객의 흥미를 끌기보다는 오히려 culture shock를 일으킬 수 있는 개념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참을성 있고 열린 마음으로 시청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일부 라틴 드라마가 그들에게 너무 우스꽝스럽거나 문화 충격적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 드라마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다. 등장인물은 더 친근하고 실제 문제가 있으며 항상 완벽하게 아름답고 흠잡을 데 없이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중국인 주인공은 눈을 떴을 때도 여신 같았다. 오징어 게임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감정을 느낄 수 있는 현실적인 드라마를 제공했습니다. 내가 본 많은 한국 시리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금지되는 개념과 장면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현실적이고 현실적이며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많은 문화적 가치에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중국 영화는 사상이나 내용 면에서 정부의 규제를 받고 있다. 나는 30년 전 영화가 지금 영화보다 더 깊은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정부는 사람들이 너무 깊이 생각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항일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누가 멍청하고 한심한지 모르겠는데 관객인가 일본군인가? 도대체 누가 중국이 얼마나 위대하고 잘못이 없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선전 영화 드라마를 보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싶어 할까요? 중국은 돈이 많은 북한에 불과하다.
나는 시진핑이 김왕조를 모방하여 영원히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중국인들은 다른 나라들이 하는 것을 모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왕조 독재를 만들기도 합니다. K-팝과 K-드라마의 팬이라는 인도인 샤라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비주얼, OST, chemistry에 더 중점을 둡니다. 중국 드라마는 이야기에 더 중점을 둡니다. 중국 드라마는 에피소드가 많다. 대부분 30회 이상이라 시간이 지나면 그냥 질질 끄는 느낌이 든다. 한국 드라마는 대부분 16에서 18부작, 최대 24부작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K-드라마를 더 많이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국 드라마는 케미스트리가 부족하지만 한국 드라마는 케미가 많습니다. 한국 드라마 배우들은 항상 젊어 보인다. 중국 드라마 배우들은 늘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한국의 드라마를 6개월 동안 시청했다는 미국인 페트라 헤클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한국 드라마, 대만 드라마, 중국 드라마를 모두 봤다. 한국 드라마 3편이 최고였다. 왜냐고요? 내 생각에 한국 드라마는 드라마 속 인물들 사이의 갈등과 갈등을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아마도 대만 또는 중국 제작자와 감독은 자신의 프로그램에서 이러한 드라마 요소를 묘사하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본 중국 드라마에는 등장인물 간의 갈등인 드라마가 없는 것 같아서 드라마가 지루하고 지루하게 느껴진다. 다시 말해 드라마가 재미가 없어 보인다. 또한 나에게 있어서 여성들은 중국 쇼에서 더 복종적인 역할을 하는 것 같다. 그러나 이것은 지난 3년 정도 이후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 TV 프로그램에 집중했습니다. 일부 드라마에서 여성이 부차적인 역할로 규제되는 것을 여전히 볼 수 있지만 확실히 과거보다는 덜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드라마가 왜 중국보다 나은지에 대해 외국인들의 생각을 들어본 극적인이었습니다.